자, 이제 4장부터 각 장들의 머릿말을 읽으면서 이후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제 4장입니다. 니파인 군대가 게다이엔톤 도적단을 물리칩니다. 기디안하이가 죽임을 당하고 그 뒤를 이은 잼나라이아도 역시 교수형을 당합니다. 자, 니파인들이 완전히 승리하게 되고 주를 찬양합니다. 이렇게 해서 게다이엔톤 도적단을 뿌리를 뽑게 됩니다. 자, 5장입니다. 니파인들이 회개하고 죄를 버립니다. 게다이엔톤 도적단과 이 일을 통해서 니파인들이 겸손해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6장입니다. 자, 니파인들이 번영합니다. 그러자 필수적으로 교만해지게 되고 부와 계급의 차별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 계급, 사람들 간의 계급이 생기는 것은 반드시 사람들이 교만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회개해야 할 때임을 보여줍니다. 자, 분쟁으로 교회가 분열되고 사탄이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공공연히 반역을 행하게 합니다. 이게 얼마나 지났나요? 4장을 보시면 주후 19년에서 22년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6장은 주후 26년에서 30년경입니다. 아직 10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니파인들이 다시 교만해지고 타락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많은 선지자들이 회개를 외치지만 죽임을 당합니다. 그들을 살해한 자들이 정부를 접수할 음모를 꾸밉니다. 역시 비밀결사의 등장입니다. 비밀결사를 뿌리 뽑았었지만 다시 재차 등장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자유를 억압함으로써 스스로 권력을 얻고 부를 꾀하는 자들이 많이 나타났다는 의미입니다. 이들이 권력을 잡기 위해서는 당연히 권력자를 제거해야 되겠죠. 현 권력자를 제거해야 자신들이 권력을 잡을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겠습니다. 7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보라, 나는 그들이 그 땅 위에 왕을 세우지 못하였음을 너희에게 보여주리라. 그러나 이 같은 해 곧 제30년에 그들이 그 땅의 대판사를 판사석 위에서 멸하였나니 참으로 그를 살해하였더라. 또 백성들은 서로 나뉘어져 각기 그 가족과 그 친척과 친구를 따라 서로 갈라져 부족을 이루었으니 이같이 그들이 그 땅의 정부를 무너뜨렸더라. 또 부족마다 각기 그들 위에 두령 혹은 지도자를 지명하였으니 이러므로 그들이 부족이 되었고 또 부족의 지도자가 되었더라.
이제 보라, 많은 가족과 많은 친척과 친구들을 갖지 아니한 자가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없었으니 그러므로 그들의 부족은 심히 커졌더라. 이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졌어도 그들 중에 아직은 전쟁이 없었더라. 이 모든 죄악이 백성에게 임한 것은 그들이 사탄의 권능에 스스로를 내어준 까닭이었더라. 자, 이 비밀결사에 속한 악한 자들이 정부 최고 지도자를 살해하면 자신들에게 권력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부 체계가 유지되려면은 관료 체계가 유지가 되어야죠. 하지만 이들의 만행과 악행으로 인해서 관료 체제가 서서히 무너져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대판사가 살해당한 것을 계기로 관료 조직이 완전히 무너진 것을 말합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대판사를 선출할 투표를 행할 수도 없고 왕을 옹립할 그러한 세력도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모든 부족이 갈라져 버렸습니다. 정부가 붕괴되었습니다. 한 국가 시대 이후에 더 발전된 형태로서의 국가 제도 아닙니까? 하지만 역사가 항상 발전해 나가지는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역사가 발전해 나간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을 잃게 되면 역사는 후퇴해버리게 됩니다. 문명도 후퇴하게 되고 그들의 문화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공권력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지금 살고 있는 우리나라가 정부가 붕괴되어서 경찰이든 검찰이든 군대든 우리를 보호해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면 우리는 주변의 사악한 이웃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야 할 테고 스스로 보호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요 이야기는 주님이 재림하시기 이전, 즉 말일의 상태와 유사하다라고 표현한 것으로 보아 우리 시대에도 잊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국가가 붕괴되어서 공권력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없을 수도 있고요. 그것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때 우리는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진정 의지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동안 열심히 돈을 벌고 지식을 쌓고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애써왔던 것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하지만 이런 암울한 상황에서도 우리에게는 항상 기쁨이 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자, 15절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니파이는 천사와 또한 주의 음성의 방문을 받았고 그리하여 천사들을 보고 목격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성역에 관하여 알도록 능력을 입고 또한 그들이 속히 의로움에서 떠나 그들이 간악함과 가증함에 돌아가는 것을 목격한 자가 된지라. 자, 니파이는 백성들의 이런 상황에 대해서 비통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나아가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통한 죄 사함을 담대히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일을 그들에게 베풀었습니다. 백성이 대부분이 사악해졌을지라도 여전히 의로운 백성들은 남아 있었습니다. 즉 니파이와 그의 백성들은 여전히 의로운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 학생 교재 한번 읽어볼까요? 니파이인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긍정적인 면은 니파이와 그 백성들이 계속해서 충실했다는 점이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기록은 니파이인들이 의로움에서 돌아섰다는 슬픈 이야기가 되었을 것이다. 그들이 보여준 모범은 우리가 간악한 시대에 의로움을 유지하는 데 유용한 규범이 된다. 담대하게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통한 죄사함을 가르친 경험으로 얻은 니파이의 굳건한 간증이 이곳에 실려있다. 니파이는 권능과 권세로 성역을 베풀었다. 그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의 신앙이 심히 컸기 때문에 니파이의 간증을 받아들인 이들이 하나님의 권능과 영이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이다. 믿는 사람은 고침을 받고 회개했으며 침례받았고 죄사함을 받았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이전에 큰 환난이 있을 것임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무너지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니파이와 니파이를 따른 사람들의 충실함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이 환난을 이겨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영광스러운 순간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